한창원 사장님의 퇴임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창원 사장님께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사장 한창원. 회사 발전을 위해 헌신하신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한결같은 모습으로 쉬지 않고 달려오신 멋진 한창원 사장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귀하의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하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7월 18일 기호일보 임직원 일동.
1991년 8월 8일, 그냥 며칠 있으면 8월 8일인데 제가 그날 입사해서 33년을 근무하면서 그냥 주마등처럼 스치는 많은 일들이 정말 긴 세월 기호일보와 함께했구나. 기호일보의 이름을 달고 이름표를 달고 참 열심히 했나라는 반성도 해보고 결론은 행복했다. 정말 즐겁고 행복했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인생이란 거창한 뭔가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주 만나는 사람들이 결국 내 인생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곁에 있는 이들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결국 그들이 바로 내 인생의 이야기가 되니까요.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